엄마, 나 운 풀렸어. 운플러스.
저분 만 3년만 사시고 나오실 거다. 이분이 지금 아직도 자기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모르세요. 명도 그렇게 오래 안 계시네요.
아, 그래요?
명이 그렇게 많지가 않으세요.
숫자 7을 보여주시는데, 네.
예, 이렇게만 남으셨대요, 명이. 비참하지요. 연세가 이렇게 많이 드셨는데 그 부귀와 영화를 이렇게 마무리하신다는 게.
예.
속고만 사셨나요? 북한강에서 방생을 하게 되면 현대의학도 포기한 난치병, 불치병이 치유 가능합니다. 억울하게 당하셨나요? 북한강에서 방생을 하면 징역을 받으신 분도 사주에 따라 풀려날 수 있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북한강에서 천일째 매일 밤 방생하는 운플러스 시즌2가 첫 번째로 공개하는 신의 손 옥부인 되겠습니다. 최고의 개운법, 국내 최초 태국 파타야 방생 1차 기도 모집합니다. 내년 병오년 불바다가 되는 우리나라, 그래서 살길을 마련했다. 태국산 바다 물고기로 인원수만큼 뿌려드립니다. 삼재풀이 홍수마귀 대신 가능하며 그만큼 엄청난 효과를 보장하겠습니다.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네, 경기도 양주의 신의손 옥부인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아리따게 한복을 차려 입으시고 또 저희 스튜디오를 방문해 주셨습니다.
네. <laughs> 네. 찾아왔습니다.
예.
예.
자,
어려운 숙제 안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바로 또 숙제를 드려야지요.
네. 제가 여기 저기 어플에다가 불러주시는 사주 여러분들께서 컨닝한다 그러시나 봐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이렇게 말씀 꼭꼭 드리려고요.
<laughs> 네.
네.
우리 선생님께서 핸드폰은, 네.
제가 하품하는 거 지금도 이제 접신을 하는데 이렇게 하품을 하거나 만세력을 가지고 이렇게 쓰면서 보는 거는 컨닝이 아니라 제가 상담하는 이렇게 노트에 안 적고 저는 이렇게 어플을 사용하기 때문에 컨닝 절대로 안 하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예.
불러주세요.
네, 이분은 그냥 오픈 점사로 갈 거예요.
네네. 네네네.
한덕수 우리 전 국무총리님에 대해서 얘기 나눠볼게요.
네, 할아버지. 네.
49년생이고요. 음력으로 5월 22일로 나와 있네요.
음력이 또 이분 음력으로 되어 있네요.
예.
오. 뭐가 궁금하셔서.
궁금한 거라기보다는 이분이 이제 내란 우두머리 방조 등 혐의로 1심에서 법정 구속이 됐고요.
네. 네. 네.
23년형을 받았습니다. 자, 앞으로 운세가 어떨지.
아, 맞아, 맞아. 제가 지금 오늘 새벽 3시에 자서 3시간 자고 지금 1박 2일 동안 5군데 기도를 가면서 휴게소 갈 때 막 자막으로 막 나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랬어요.
네.
저분 만 3년만 사시고 나오실 거다. 이분이 지금 아직도 아직도 자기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모르세요. 문제는 약간 치매기가 있으신가 봐요.
네.
예, 이랬다 저랬다 하시는 것도 보이고 지금 전 그냥 기운으로 보면, 그리고 세월이 지나다 보면 정신적인 판단이 흐려질 때가 있거든요.
예.
이분이 작년부터 정신적인, 재작년이니까 언제냐면 2024년부터 정신적인 판단이 흐려지시면서 원래 그렇게 강직하시고 초지일관하시고 자기만의 그 아우라를 그냥 하루아침에 무너뜨려 버리신 그런 순간의 선택을 잘못하셔서 지금 이 지경에 오신 거예요.
예. 예.
그래도 3년 지나시면은 나오시는데 명도 그렇게 오래 안 계시네요.
아, 그래요?
예. 지금 갑자기 접시에 그게 먼저 들어오네요, 저한테.
예.
명이 그렇게 많지가 않으세요.
숫자 7을 보여주시는데, 네.
예, 이렇게만 남으셨대요, 명이. 예, 맞아요. 명도 그만큼밖에 안 남으셨대요. 네.
이분의 말년은 제가 봤을 때는 최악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최악이에요.
네.
이제 어차피 단두대 위에 올라서 서셔야 할 만큼 잘못을 저지르신 분은 맞대요. 단두대, 칼날 위에 올라서. 말년도 되게 안 좋지만 만 3년, 3, 4년은 구속되어 있으시다가 나오시는데 뭔가 우리가 모습을 볼 수 있는 시간은 8년밖에 없다. 그러니까 만 7년밖에 없고 그 이후에는 이제 저희가 뵐 수가 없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사람이 말년을 잘 살아야 되는데 이런 테레비를 통해서 저희가 느끼는 게 뭐냐면 우리가 TV에 나오는 정치하시는 분들, 연예인들 분들, 모든 유명한 분들이 말로가 비극적으로 가시는 분이 있고 아니면은 말로가 멋있게 이순재 선생님처럼 막 그냥 박수 받고 가시는 분이 있는 것처럼 잘 살아야 된다는 거를 이분을 통해서 우리는 공부하라고 온 국민들한테 이렇게 TV로 보여주면서 아마 하늘에서 신들께서 그렇게 살면 안 된다, 바르게 살아라를 보여주는 듯 싶어요. 그래서 이분도 하나의 우리의 스승님이셨지, 살아가시는 방법이.
네.
그 명예와 권력을 하루아침에 이렇게 나락으로 떨어뜨리셨다는 거는 바르게 사신 건 아니에요. 그래서 작년, 올해, 내년까지는 끊임없이 이분은 계속 추락이다.
네.
네, 맞습니다. 맞대요.
선생님, 저는 궁금한 게 선생님, 만세력을 보시고 지금 선생님께서 신점과 이제 콜라보로 지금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 사주에도 이 사람이 지금 일단 음력으로는 아직 2025년 을사년인데 갇히는 게 나오나요, 선생님?
예. 네. 네네. 네. 당연히 나오죠. 지금 작년, 올해, 내년에는 여기가요. 같이 자는 병원에 갇히세요. 어차피 쓰러져서 뇌출혈로 병원에 가서 침대 위에 누워 계시나 교도소가 계시나 똑같은 거예요. 어차피 이 사람은 2025, 2026년 요 3년 동안은 갇힘이에요.
네.
꼼짝달싹 못하고 이거를 이제 사주용으로 식신도식이라 그래요.
예.
그러니까 먹고 사는 문제, 움직임이 다 꽁꽁 묶였다. 그래서 우리가 명리 이 사주 글자 8자를 어떻게 해석하냐 해서 70%는 100% 맞이고 바코드는 박히지가 않지만 우리가 이 사주를 공부하면서 흘러가면서 요땐 내가 나쁜 짓 하면 안 되겠다. 요땐 내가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편법적인 생각, 영뚱한 생각을 하지 말아야 되겠다는 걸 알기 위해서 우리가 명리학을 공부하는 거지 사주는 말하고 있어요. 100%. 그래서 이분은 2025년, 2026년, 2027년 반드시 묶여있고 2028년 80살에 나오실 수 있어요. 음력 7, 8월이라고. 요건 신점이거든요.
네.
음력 7, 8월이면 하반기에 나오시나 봐요.
네.
예.
일단 3년은 일단은 무조건 그 차지찬 그 교도소에서 구치소에서 있어야 되겠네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비참하지요. 연세가 이렇게 많이 드셨는데 그 부귀와 영화를 이렇게 마무리하신다는 게.
예.
근데 진짜 진짜 우리가 이런 분들만 자꾸 보는 게 좋은 건 아니에요. 사실 대한민국에 자라나는 청년들이나 우리가 한창 정말 열심히 살아야 될 사람들이 온 TV에 막 구속됐다 뭐했다 뭐했다 이런 것만 보여주니 진짜 저도 손주가 있고 저 조카들이 많은데 이렇게 보다 보면 저런 건 TV에 좀 안 나오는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늘 들지요.
예. 네.
예, 아유 진짜 안타깝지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듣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예.
건강하세요.